근데 이제 유튜브에서는 이제 연출된 상황이다. 그거 아시나요? 우리 트위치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는데 그거 다 연출된 상황이에요. 나 원래 사용자 설정으로 딱 들어가가지고 그 다 대본 써가지고 하는 거임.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.
아유 뭐야. 흑흑. Hello. 뭐야. 아 진짜. 아유 깜짝이야. 아 뭐냐 이거. 어? 오 플래시도 뺀 게이드. 누나. 아 마, 맞아주라고 진짜. 아 깝이다. 나, 나 일단 한 대 맞췄습니다. 이거 가자. 이거 가자. 궁풀, 궁풀을 그거 하자. 유튜브로 보는 거랑 많이 다르고. <laughs> 이게, 이게 아무래도 유튜브로는 그 편집적인 그런 부분이 없죠. 그 유튜브로 보이는 나의 모습 막 캐리, 사, 우리 팀 개 못하는데 하, 괜찮아요 님들 우리 할 수 있어요 이러면서 어? 네 번 다 맞춤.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 진짜! 한 번 할 때마다 한 대냐고. 어이없네 이거. 근데 이제 유튜브에서는 이제 연출된 상황이다. 그거 아시나요? 우리 트위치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는데 그거 다 연출된 상황이에요. 나 원래 사용자 설정으로 딱 들어가가지고 그 다 대본 써가지고 하는 거임. 우리 투수 모집해가지고 랭크인 척하면서 사실 저, 저 실버 사인데 다이아인 척하고 하는 거예요. 다 주작이다 이 말입니다. 어이 무서워. 또 맞출까? 어 애쉬! 둘. 와 미션 한 번에 끝냈다. 아하하하.
유튜브는 헤징님이 하시고 이분은 추진님이십니다.
<laughs> 그렇습니다. 유튜브는 편집자분과 그 혜진씨가 하시고요. 저는 그냥 그 극본 미리 쓰는 용도. 애쉬 킬. 아! 아 킬 진짜.
하하하. 어시만 얻냐고. 어시도, 어시도 빨리 해줘. 삼어시 했으니까 인정해줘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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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어, 뭐야. 나 죽을 뻔했네. 배 아파. 엉덩이. 돌아오는 이번 손맛 박하나. 아하! 진짜 또 못 먹었어. 아, 맞았어. 제발, 이속 좀. 야, 진짜. 이속 왜 지금 주냐고. 아, 아이고. 제발, 여기서. 아! 아! 와! 이킬했어. 아! 와! 기쁨에 눈물을 흘리는 중. 아이고, 아프다. 야, 얘들아, 내꾸야. 롤 내꾸 하는 게임이잖아. 아, 아, 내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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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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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너무 힘든 판이었어.